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여사입니다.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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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할 내용은 바로 카브 사이클링에 대한 내용이에요. 제가 저번에 제가 평소에는 어떻게 먹는지 브이로그를 올리면서 어, 탄수화물을 매일 먹지는 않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는다는 식이요법인 카브 사이클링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요. 제가 카브 사이클링을 언급한 영상이 조금 되는데 그때마다 그냥 한번 다루겠습니다 라고 하고서는 영상을 안 찍었어요. 왜냐면은 사실 저도 대충 개념만 알고 조금씩 그냥 좀 막무가내로 실행했던 터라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드리기에는 뭐랄까 좀 양심을 찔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제가 정확한 내용이랑 뭐 어떻게 실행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가 찾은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카브 사이클링은 말 그대로 탄수화물 순환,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맨날 맨날 먹지 않고 순환의 사이클을 가지면서 먹어주는 다이어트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을 정말 극도로 제한을 하고 고지방을 섭취해서 지방을 태우는 시스템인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하거나, 아니면 정말 다이어트의 정석대로 탄, 단, 지 비율 딱 맞춰서 정말 저지방 그리고 단백질 많이 이렇게 먹는 정석적인 다이어트 방법을 하기도 하죠. 카브 사이클링은 이렇게 아예 저탄수로 가는 것도 아니고 아예 지방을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이 두 가지 방법을 순환을 해서 먹는 방법 의미를 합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정체기라는 게 찾아오잖아요. 식이요법도 마찬가지로 어, 예를 들어서 지방을 많이 먹는 다이어트를 한다고 칩시다. 지방을 계속 너무 많이 먹, 먹으면은 지방을 태우는데도 정체기가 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특히 제가 한번 해봤을 때는 뭐 어느, 어느 선까지는 빠지다가 탄수화물 조금 먹으니까 더 빠지고 약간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탄수화물을 먹어주는 날을 간헐적으로 가지면서 어, 내가 약간 정체기가 왔을 때 정체기도 깨주고 또 탄수화물을 먹는 날은 운동량을 좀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힘을 주는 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나도 탄수화물 엄청 좋아하니까 한 두세 번만 탄수화물 진짜 완전 많이 먹고 나머지 날 좀 참지 뭐. 이런 분들이 탄수화물 사이클링을 시작하시는 거는 비추천입니다.
꺼져!
왜냐면 저도 이런 목적으로 시작하긴 했어요, 솔직히. 근데 제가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이렇게 그냥 많이 먹고 싶어서 탄수화물 사이클링을 하는 게 아니라 하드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안된 방법이 이 carb cycling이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피트니스 준비하시는 선수분들 보면은 탄수화물 진짜 극도로 제한하다가 당일날에 막 탄수화물 사탕 같은 거 막 쪽쪽 빨아 드시고 갑자기 떡 같은 거 잠깐 드시고 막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갑자기 근육이 진짜 막 빡빡 선명해지거든요. 그 carb cycling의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탄수화물을 완전히 고갈을 시켜서 우리 근육이 필요로 하는 글리코겐을 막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최대한 고갈 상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탄수화물을 갑자기 먹어서 그 양을 채워주는 거죠. 고갈되던 양을. 근육이 놀라서 아, 이때다 해서 근육을 팍 키워주는 거예요. 선수분들이 보통 탄수화물 로딩한다, 밴딩한다 이 말이 탄수화물 사이클링 방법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렇게 대회 준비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탄수화물을 안 먹는 날을 가지다가 어느 날 한번 탄수화물을 딱 먹으면은 진짜 운동하고 나서 근육이 막 살더라고요. 진짜 너무 신기했는데 뭐 어쨌든 저도 뭐 야매로긴 하지만 이렇게 탄수화물 로딩 밴딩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 제가 했던 거나 이렇게 피트니스 선수분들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탄수화물 사이클링 하는 방법은 식이요법만으로 이렇게 살을 빼시고자 하는 분들보다 이렇게 저처럼 웨이트 트레이닝을 어, 하는 분들께 맞게 고안된 그런 식이 방법입니다. 저는 어떻게 했느냐? 저도 나름의 룰을 가지고 carb cycling을 진행했었는데요. 저는 보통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날을 가졌거든요. 근데 이때 저만의 룰이 뭐였냐면, 첫 번째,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날은 운동량이 진짜 많은 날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니까 전신 서킷 운동을 하는 날이라거나 아니면 유산소를 조금 더 한 날, 아니면 진짜 빡세게 하체 운동을 한 날, 이런 날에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어요. 왜냐면은 탄수화물이 근육을 회복시키는데 진짜 효과적인 에너지원이거든요. 그래서 큰 근육을 쓰는 날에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도 된다는 그런 합리화를 하고 탄수화물을 먹었고, 상대적으로 좀 작은 근육들을 쓰는, 예를 들어서 뭐 가슴 운동, 어깨 운동 요런 데들 있죠. 뭐 팔 운동 요런 거 할 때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었습니다. 이때 단백질 양은 고탄수나 저탄수나 거의 똑같이 가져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자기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면은 어, 운동하시는 분이면 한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오 배까지 그렇게, 그러면은 한 칠십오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먹는 거죠, 하루에.
이 단백질 양은 고정을 해주고 나머지는 탄수화물과 지방을 조정을 하는 건데, 지방을 많이 먹는 날에는 탄수화물을 최대한 적게 먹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날에는 지방을 최대한 조금 먹는 거예요. 그럼 뭘 먹었냐? 사실 저는 조금 더티한 카브 사이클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먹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솔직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빵을 너무 좋아해서 빵을 많이 먹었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근데 많은 논문들에서 추천을 하는 거는 이 카브 사이클링 할 때 깨끗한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을 먹을 것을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구마나 뭐 통곡물 요런 것들 먹으라고 권유를 하고 있거든요. 저도 사실 탄수화물을 매번 빵으로만 먹은 건 아니고 고구마, 그리고 또 통밀빵, 호밀빵, 정제되지 않은 그런 밀가루들을 <laughs> 이용한 빵을 먹었고, 밥은 원래 안 좋아해서 나머지는 그리고 야채를 먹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탄수화물을 드실 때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번, 운동량이 많은 날 먹을 것. 두 번째, 물을 많이 마셔줄 것. 진짜 물 많이 드셔야 돼요. 물은 뭐 지방 많이 먹는 날도 많이 먹어야 되지만 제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날 물을 진짜 많이 먹으면 아무래도 포만감이 좀 더 빨리 오고 다음날 화장실도 잘 가더라고요. 세 번째, 지방 섭취량을 줄일 것. 탄수화물이랑 지방이랑 같이 많이 먹으면요, 진짜 많이 살찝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고구마가 되게 살 빠지는 음식이지만 튀기면 살이 많이 찌고, 그리고 통밀빵이 되게 건강하고 다이어트 음식 같지만 거기다 버터를 바르면은 살이 찌는 것처럼 지방이랑 탄수화물의 콜라보레이션은 정말 지방을 덕지덕지 붙여주니까요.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날은 지방 섭취량을 줄여주세요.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야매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지 않아서 외국에 있는 기사들이랑 그리고 논문들 몇 개 막 열심히 해석을 하면서 나름대로 정말 중요한 것들만 정리한 내용이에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빼먹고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관련된 기사들을 자세히 보기에 달아놓을게요. 어, 비록 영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까 다 해석하실 수 있을 거고요. 마무리로 사실 저는 고백하자면 요즘 탄수화물 사이클링 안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요즘 사실 웨이트를 빡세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시기에 뭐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먹고 나에 대한 좀 휴식기를 주자라는 나름의 변명을 하면서 그냥 먹고 싶은 빵도 조금씩 먹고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진짜 몸을 빡세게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좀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고 싶다, 이런 계획이 있을 때는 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카브사이클링 원리를 이용해서 몸을 제대로 만들어 보고자 하는 욕심은 있어요. 그때 되면은 제가 직접 정말 제가 하는 더티한 카브사이클링 아니고 클린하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그런 기록들을 담아서 꼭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열심히 또 구글링하고 정보도 더 많이 서치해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탄수화물에 대해서 다룬 만큼 저는 탄수화물의 결정체인 빵을 사랑하는 그런 운동하는 유튜버입니다. 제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요. 꼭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